그러니까 사실 몰라요. 피라미드에서, 어, 그러니까 이집트에 피라미드가 뭐 백 개 이상 있는데 그 피라미드들에서 실제의 파라오의 시신이 발견된 적은 없어요.
네. 아, 그래요?
그리고 무슨 부장품도 발견된 적이 없고, 또 이 대피라미드의 경우에는 내부에 어떤 기록도 남겨져 있지 않아요.
오. 뭐 벽화나 이런 것도?
없어요.
어.
지금 이제 보고 계시는 그 높은 건물 있잖아요.
네.
저게 이제 파로스 등대예요. 일반적으로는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로 불리는 그 알렉산드리아에 있었던 이제 엄청나게 높은 뭐 백 미터가 훨씬 더 넘, 넘는 높이를 가졌었던 등대죠.
네. 네.
근데 이제 실제 기록은 지금은 남겨져 있진 않아요.
아, 흔적도 없어요, 지금은?
그리고 기록들을 보면 그 하단부는 사각형으로 되어 있고 올라가면은 팔각형, 그리고 가장 위는 이제 원형으로 되어 있다라고 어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걸 제대로 구현을 해놓은 것 같아요.
그럼 제대로 고증을 했네? 와, 신기해. 자, 그러면 우리가 또 한번 재미있게, 예, 역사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그럼 어디에 그 파로스 등대가 서 있어요?
근데 문제는 사실 이 지도는 정확하진 않을 거예요, 실제.
아,
왜냐하면 알렉산드리아가 어떤 식으로 생겼는지 몰라요, 지금. 왜냐하면 유적이 지금 바닷속에 묻혀 있거든요.
아, 아,
그 후대 학자나 지리학자들이 방문해서 써놓은 기록들을 토대로 약간은 이제 구현을 해놓았는데, 근데 이게 그 쓴 사람마다 달라요.
아,
뭐 정반대로 되는 경우도 있고.
아. 음. 지각 변동으로 가라앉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해수면이 높아진 거죠.
해수면이 올라와서.
예, 그래서 지금 고고학적으로 계속 발굴을 하고 있어서 이게, 이게 뭐,
나올 확률은 있겠네요.
어, 그래요?
뭐, 뭐 십 년, 이십 년 후면은 나올 것 같은데,
어, 근데 보면 아까 말씀해 주신 사각 위에 팔각 위에 원형.
예. 심지어는 저게 오늘날 존재하고 있는 등대의 원형이 된 등대예요. 그러니까 뭐 저 때는 물론 이제 불을 이제 이렇게 피워가지고 이제 반사경으로 쭉 이렇게 빛을 쐈는데, 뭐 날씨 좋은 날은 사십 킬로미터 밖에서도 저 불빛이 보였다고.
어, 네네. 어. 근데 여기도 분명히 등대지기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얼어붙은 밤 그림자를 이게 밝히기 위해.
예. <laughs>
근데 백 미터인데 매일 걸어 올라갔어야 되네요?
어, 근데 그 걸어 올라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문제는 여기서 불을 피우잖아요.
네. 네.
그럼 연료가 필요하잖아요.
네.
그 연료도 갖고 올라갔다 그래요.
아, 메고.
그래서 저 내부에 경사로도 만들어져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아마 저기 뭐 쌓여
어, 저기 보시면은 무슨 나무 같은 거 이렇게 쌓아져 있는 거, 예, 예.
어, 경사로네. 일로 그러면 마차 같은 걸 끌고 올라오는 거예요?
어, 야. 예, 그랬겠죠. 야, 이, 야, 이런 것도 묘사를 해놨네요.
와, 대박이다.
예, 여기 보시면 나무 같은 거 이제 나무가 쌓여져 있죠.
와,
예.
대박.
예,
이런 거,
아, 이건 진짜 제대로 된 고증이네요.
진짜 대단해.
와, 이건 게임 개발사가 아니네.
왜냐면 저기 색깔도 고대 그리스 애들 주로 쓰던 그, 그 톤의 색깔이야, 저게.
근데 이게, 이게 이 정도 고증을 하려면 실제 전문가들이 참여를 해야 돼요.
어,
맞아요.
그리고 이제 그, 그래서 제가 한 말씀 드리자면 사실 이 한국에서 어떤 이런 문화 관련된 상품이 만들어질 때 약간 고증에 인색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네.
고증료도 되게 낮고 이런 부분들을 조금 <laughs> 바뀌어야 되는 게 아닌가.
아. 그럼 이 정도 고증을 하기 위해서는 그 여기에서 이렇게 이 조언을 해주시는 분들은 꽤나 수준 높은.
이제 전문가들이 참여했죠. 예, 진짜 진짜 학자들이 학자들이 참여했어요, 사실은.
어,
참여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비용을 얼마 썼는지 좀 공개를 해야지.
예, 그런 것도 이제 좀, 예, 아마
그러니까.
우리는 전화 한 통화로 해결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예, 많습니다.
수첩 한 권, 뭐.
박사님, 그 맨 밑에가 사각 맞는 거죠? <laughs>
저요? 게임에? 예전에 그 사례가 있어요. 예전에 제가 영국에 있을 때, 어, 이제 인터넷에서 여러 가지 글도 쓰고 하다 보니까 연락이 왔어요. 자기 이제 벤처로 게임을 만들려고 한다.
어.
고고학 게임이래요. 그래서 어, 좋다. 어, 그래서 이제 얘기도 많이 했어요. 나중에 실제적으로 이제 실무에 들어가기 직전에 어, 얘기하다가 제가 이제 물어봤죠. 고증료나 이런 건 어떻게 책정을 해 놓으셨냐.
네.
그쪽에서 아예 생각이 없는 거예요. 어?
아니, 그럼 게임을 만드는데 그러면 그 박사님을 불러다가 그냥 그러면 하겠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저도 그런 경험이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
예, 이게, 예,
어.
드라마 일 회 출연료가 엄청 높잖아요.
네.
근데 아예 없어, 자문료 같은 경우.
예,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도 하지.
아, 그러면 안 돼.
원래 제작비에 자문료가 없습니다.
에이.
예, 예.
에이.
근데 이건 진짜 잘못된 거야.
에이. 저희는 곽 소장님 자문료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처음에 섭외하실 때 그 얘기부터 하셨습니다.
네.
아.
우리는 아이씨, 이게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 것에 대한 어느 정도의 당연히 보상은 있어야지.
예.
근데 피엠입니다. 갑자기 궁금한데 유비가 유비에 따르는 말은 게이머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흔한 말이잖아요. 근데 분명한 건 게이머들도 그걸 알긴 알죠. 유비소프트가 이런 영상미라든가 역사적 고증이라든가 이런 것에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특히나 한국 관련된 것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디테일함을 많이 중요시하는 게임 회사잖아요.
음. 비단 한국뿐만이 아니고 어느 나라에서, 그러니까 보통 그렇잖아요.
저거는 마차로 이렇게 기둥이 같은 거야. 끌어올리지 않았어.
근데 뭐 기록에 따른 뭐 기록에 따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저도 잘은 모르겠는데, 예.
만담 시작하셨어요.
그 왜 그러냐면
실제로 경사로가 만들어져 있었다고는 해요.
아니, 그러니까 경사로가 있어도 이렇게 도르래 같은 거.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진짜. 그랬을 수도 있죠.
근데 그렇잖아요. 대규모 어떤 그 전 세계 시장에서 글로벌하게 인기를 끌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시장으로는 생각을 하는데 고객으로 대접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어.
근데 유비는 국내에서 매출을 많이 올리기 이전부터 그 지역에 맞는 그 지역화, 판매하기 전에 예를 들어서 어쌔신 크리드 원 같은 경우에는 풀 더빙 돼 있잖아요.
네. 네.
콘솔 버전으로 돼 있는 거.
네, 네, 네.
한글 더빙이 돼 있을 정도로 그 지역에서 판매하기 위해서는 그 지역에 완전히 토착화시키고 지역화시키는 그런 판매 정책을 굉장히 잘 세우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욕을 하는 사람, 그러니까 욕이라기보다는 애증의 관계라고 할까?
음.
이런 마음을 가진 게이머들이 꽤나 많은 것 같아요.
꽤 있죠.
어.
그리고 뭐 이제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만 하더라도 굉장히 오역이라던가 불안정, 시스템적인 불안정함이라든가 이런 게 꽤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 우리를 고객, 손님 대접을 해주는 듯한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보면서 아, 뭐, 아, 갓 유비다.
네. 네. 네.
뭐 이렇게 부르고
아.
전 유비 거는 버그 없는 게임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거는 뭐 제가 믿고 그거는 하는 거기 때문에 꼭 나올 거다라는 믿음으로. 그래서 이 많은 이제 분들께서 이제 그 이름을 부를 때 애칭처럼 이제 귀 큰 놈이다라고 이제 많이들 부릅니다. <laughs> 예. 근데 우리나라도 이제 대작 게임들 엠엠오알피지도 많이 만들고 했었는데 진짜로 그런 작업 한 번쯤은 해봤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제 요런 어떤 콘텐츠들이 이제 만들어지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인문학의 융성에도 약간 도움이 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럼요. 이거 게임적 유희를 좀 부렸네. 주사위는 던져졌다.
어.
사실은 여기서 쓴 말은 아닌데. 이야.
근데 요게 이제 똑같은 건데 알렉산더 젊었을 때 시저가 무명일 때 알렉산더 전기를 보고 막 알렉산더도 삼십 대에 세상을 정복했는데 난 뭐 했다 울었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것도 여기 대사에 나와.
네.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리고 무덤을 보고 또 뭐 울었다는 얘기가 실제로 있는데 이게 사실 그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지만 이걸 두 개를 다 넣어놨어요.
네. 아.
난 처음에 그 장면만 어 요거는 요게 삼십 대 때 얘기를 했더니 그 얘기가 다 있거든요.
네.
그걸 여기 두 개를 다 넣어놓은 거야.
아. 그러니까 사실은 실제 있었던 일이지만 딱 그 상황은 아니야. 그래도 그 사람의 최고의 대사, 네. 최고의 모습은 넣어줘야 되잖아. 이랬을 때 게임 개발자들은 일단은 넣어야겠죠?
그 캐릭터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어떤 시간의 축을 좀 왜곡하는 그런 건 왕왕 있어요, 역사물에서.
네. 아.
원래 또 카이사르가 엄청난 도박꾼이었기 때문에 저 말을 자주 쓰긴 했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리고 팬들 입장에서는 그게 있거든요. 주사위는 던져졌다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그 와닿는 울림. 자, 이번에는 그러면 어, 우리 소장님께서 어, 가장 또 좋아하는 쪽 쿠푸왕 피라미드 한번 네, 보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한번 가보시죠. 예. 피라미드 이 끝부분, 그러니까 가장 높은 부분, 이 색깔이 좀 다르거든요.
네, 아,
실제로 저기에는 아마도 피라미드 본체와는 좀 다른 색깔의 어, 돌이 박혀 있었을 거예요.
오,
물론 이 대피라미드에서는 저 부분이 발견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 부분을 피라미디온, 뭐 캡스톤 이렇게 부르는데 어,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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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죠.
어, 아, 색깔이 달라.
그러니까 예, 금, 예, 금으로 코팅했다는 얘기도 있고,
금으로 코팅했다는 추측도 있잖아요.
아, 신기하다.
근데 요거를 이제 피라미드를 쌓고 가장 상단부에는 실제 피라미드 모양의 돌을 이제 박는 거예요.
아.
근데 저 캡스톤이 실제로 발견이 돼요.
오.
그러니까 요 고왕국 시대 피라미드는 아니고 중왕국 십이왕조 시대 때 아메넴헤트 삼 세라고 하는 파라오의 피라미드의 캡스톤이 다슈르라는 곳에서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이집트 카이로 박물관에서 전시 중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아까 피라미드를 보시면 저 주인공이 이렇게 피라미드를 이렇게 미끄러져 가지고 내려왔잖아요.
네.
미끄러져 내려오다가 끝부분에 이제 거의 바닥쯤에 되면은 이제 울퉁불퉁한 곳이 나타나요.
네.
그 이유는 뭐냐면 그 피라미드를 원래 돌을 쌓아요, 이렇게.
네.
그런 다음에 피라미드의 이제 외벽을 아주 질 좋은 석회암으로 이렇게 외장석을 쭉 만들어요.
네.
아주 평평하게. 근데 물론 오늘날은 거의 다 떨어져 있어요, 저 외장석이.
아.
하지만 뭐 남아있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근데 저게 아마 이제 원상 그대로 남아, 남겨져 있었다면 이렇게 햇빛에, 햇빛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멀리서 보면 하얗게 빛났을 거예요.
아.
이게 요, 여기 갈라지죠, 이제. 여기서는 이제 외장석이 떨어져 나간 이제 뭐 부분을 표시를, 표현을 해놨어요.
아.
저게 가져가서 썼다는 말도 있고, 어,
이게 실제로, 왜냐면은 이게 그 이, 이집트 지역이 의외로 지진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오랫동안 이게 다 무너져 내려서 저 외장석들을 어, 나중에 중세 시대 때 카이로를 만들 때 가져다가 카이로의 건축자재로 썼다는 얘기가 예, 거, 되게 신빙성이 높고, 그리고 실제 여전히 주변에서 이 외장석 그 조각들이 발견이 돼요.
건축자재로. 오. 어.
그래서 얼마 전에는 그 스코틀랜드에 있는 그, 그러니까 스코틀랜드 에딘버러에 있는 스코틀랜드 국립박물관에서 이 외장석 하나를 이제 어, 전시품으로 내놓았어요.
어. 어.
근데 이제 대피라미드 같은 경우는 근데 저 외장석이 거의 남겨져 있지 않고 이 대피라미드, 쿠푸왕 피라미드 옆에 있는 카프라 피라미드를 보시면 어, 상단,
네.
꼭대기에, 예, 그게,
상단부에 좀 남겨져 있어요.
어. 어.
아, 그게 쿠푸한 게 아니었군요.
예, 카, 그건 카프라 요 다음 파라오 거고, 또 이, 그거 말고 이 쿠푸왕보다 바로 직전 파라오인 스네페루의 굴절 피라미드 아시죠?
아, 그,
네.
게임에도 나와요. 네, 굴절 피라미드 외장석이 상당히 많이 남아 있어요.
네네. 몇천 년 전에 만든 게, 와.
예, 그러니까 이게 이 대피라미드 같은 경우는 대략 한 기원전 이천오백오십 년 정도에 만들어졌어요.
그럼 그 얘기는 고조선이 생기기 전인 거잖아요?
이제 그렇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 그러니까 지금 우리부터 클레오파트라까지의 시간적인 이 간극보다 클레오파트라로부터 요 대피라미드까지 간극이 더 길어요. 차이가 있죠.
아, 그 이집트가 정말, 아까 뭐 어떤 의미에서는 다른 수도 있겠지만 정말 평화로운 곳이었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되게 안정적인 사회였어요. 그러니까 문화적 보수성도 엄청나게 강력하고, 이제 저는 이제 문화적 내구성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잘 안 변해요.
아,
뭐 하나 만들어지면.
그 정말 이 역사를 연구하고 뭐 예를 들어 고고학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고고학의 천국이네요, 그러면.
예, 뭐 일단 유물이 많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집트는 아주 오래, 오래된 고대 문명이긴 하지만 문자 기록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거든요.
예. 아.
누구는 저주라고 그러던데 하나 파면
그렇죠. 예, 예.
<laughs> 여지껏의 연구를 뒤엎는 유물이 나왔다 막 이래.
아니 그게 아니라 하나를 파면 평생 파다가 끝난다는 거야.
예.
아.
아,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제 영국에서 제 박사과정 지도 교수님 같은 경우는 그 이집트에서 이제 사이스라는 곳을 발굴하고 계시는데 아직 한 이십 년 지금 하고 계시고 아마 평생 하시겠죠.
네. <laughs> 근데 아 근데 그 오히려 부럽긴 해.
예. 근데 예, 뭐 그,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도 팠는데 고조선 때 막 유물이 막 쏟아져 나오면 얼마나 좋아.
아, 아니 근데 이건 진짜인데 내가 어느 고고학자분을 한번 만난 적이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어떤 좀 큰 유적이 나온 거야.
네.
이분이 벌벌 떨고 있더라고. 나는 잘못하다가 이거 파다가 내 학자로서 인생이 끝난다는 거야.
예, 예.
아.
그래서 도망갈 방법만 찾고 계시더라고.
그런 경우, 예, 그런 경우도 많이 있죠.
아.
있어요 진짜.
예.
근데 쿠푸왕의 이 대피라미드가 이 이집트 이 역사로 보면 굉장히 의미가 있는 피라미드예요.
어, 가장 큰 피라미드죠.
아.
예, 높이가 이제 만들어졌을 당시에는 뭐 한 백사십육 미터, 오 미터 정도 됐을 거고, 지금은 이제 상단부가 좀 날아가가지고 백삼십팔 미터 정도로 남겨져 있고요. 그리고 그 지금까지 만들어졌던 피라미드들 가운데 가장 크고 또 가장 정교하고 가장 복잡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이제 외계인이 만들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죠.
아. 그래서 이 복잡하게 만들어져서 이거 이 게임 상호에서 주인공이 들어가서 여기서 헤매게 만드는 게임상의 묘미가 있는 건가요?
그럴 수도 있어요. 아, 근데, 근데 이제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여기에 아주 결정적인 고증 오류가 있습니다. 여기, 예, 요, 요 부분, 요 부분이 원래 진짜 입구거든요.
어.
근데 그리고 이제 아까 들어가는 입구는 진짜 입구가 아니에요. 근데 만, 근데 아마 지금 이 시기 기원전 뭐 사십 년대였다면 이 진짜 입구도 그 입구 이제 문 부분이 드러나 있지 않았을 거고, 그리고 요 구멍도 없었을 거예요.
아, 다 막혀 있는 상태. 아.
왜냐하면 이 구멍은 그 서기 팔백삼십이 년에 이집트 지역을 이제 통치하던 그 칼리프인 알마문이 어, 대피라미드 안에 보물이 있다라는 얘기를 어디서 듣고 탐험대를 보내요. 근데 이, 이때까지 이집, 이, 이 대피라미드는 그냥 봉 있는 상태 그대로였어요.
아.
그러니까 입구가 어딘지 모르는 상태였죠.
아.
그래서 아까 보셨던 그 진짜 입구도 이제 그 외장석으로 다 이제 감춰져 있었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탐험대가 어, 그냥 무식하게 예, 폭탄으로, 예, 폭, 예, 다이나마이트로 뚫고 들어가는 거죠.
아. 아, 뚫고 간 거구나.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요, 여기 들어가는 요 입구는 그 사람들이 뚫은 곳이에요.
근데 그 뚫고 들어온 아.
그러니까 이게 되게 거칠죠. 네. 근데 들어가다 보면은 이제 진짜로 이제 조금 이제 잘 정, 이제 정교하게 만들어진 공간이 나오거든요.
아.
어,
그러니까 이때 당시엔 없었고 이 이후에 만들어진 건데.
예, 없었죠. 예, 예, 이것보다 뭐 거의 한 구백 년 이상, 구백 년 정도 후에 만들어진 그 통로, 예, 여기서부터는 진짜죠.
아. 아, 그러네. 딱 내보내지네.
예, 예, 여기는 진짜고, 어, 예, 그렇습니다.
뭐 그래도 다 도굴 됐었잖아요.
어, 근데 이제 이게 대피라미드가 미스테리한 이유가 그 이제 알마문 시대의 기록에 따르면 구 세기 기록이죠. 이집트가 완전히 봉인되어 있어서 내부가 도굴이 안 됐을 것이다라고 그 이제 추정을 하고 탐험대를 보낸 거예요.
네.
탐험대가 실제로 이제 완전히 막혀 있는 곳을 뚫고 들어간 거죠.
네.
그래서 막 기대에 차가지고 들어갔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사실 몰라요. 피라미드에서, 어, 그러니까 이집트에 피라미드가 뭐 백 개 이상 있는데 그 피라미드들에서 실제의 파라오의 시신이 발견된 적은 없어요.
네. 아, 그래요?
그리고 무슨 부장품도 발견된 적이 없고, 또 이 대피라미드의 경우에는 내부에 어떤 기록도 남겨져 있지 않아요.
어. 뭐 벽화나 이런 것도?
없어요.
어.
이 피라미드에 어, 기록이 새겨지기 시작하는 것은 오왕조 시대 어, 말부터예요. 그러니까 요 시기로부터는 약 한 이백 년, 이백오십 년 정도 후에 부터고 그때부터 기록이 새겨지는데, 근데 그 기록도 그 왕에 대한 무슨 뭐 역사적인 기록 이런 게 아니라 이 파라오가 이제 죽어서 그 영생을 얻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기도문들이 새겨져요.
아. 어. 네.
그 기도문을 이제 요즘 오늘 학자들은 피라미드 텍스트라고 부르죠.
아. 그러면 파라오가 발견된 것들은 피라미드가 아니라 어디예요?
오늘날 이제 우리가 실제로 이제 뭐 파라오들의 얼굴을 볼 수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네.
미이라들을 볼 수 있는 경우 있죠. 이 파라오들은 어, 다 신왕국 시대 파라오예요. 그러니까 여기 요 시대보다는 대략 천 년 이상 이후의 파라오들이죠.
아. 아. 그럼 이 시대는 다 어디로 놨는지 모르게 감춰져 있는 거네요.
예, 그러니까 몰라요. 그러니까 뭐 없어졌을 수도 있고, 어, 어 뭐 예, 사실 <laughs> 그래서 그래서 피라미드가 이게 문제예요, 사실은.
어.
아, 무덤이 아닐 수도
신기하다.
무덤이, 그러니까 극단적인 경우는 무덤이 아닐 수도 있죠.
있다라는 거죠.
뭐 왜냐하면 요 시기 이전에 이제 고왕국 시대 이전에 초기 이전이 초고왕조 시대의 파라오들은 무덤을 두 개 만들거든요.
어. 네.
진짜 무덤이랑 그 다음에 일종의 기념비적인 무덤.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전통이 이어져 내려왔다면 피라미드도 실제의 무덤이라기보다는 일종의 그냥 이제 기념비적인 어떤 그 가짜 무덤이었을 가능성도 있다고.
그 대단한 파라오의 무덤인데 뭐 글자 하나 안 새겨져 있다는 건 좀 이상하긴 하다.
예. 어, 근데 글자는 이제 후대부터 이제 새겨지긴 하는데 이제 그 오왕, 오왕조 시대 말부터.
네.
아무튼 예, 피라미드는 여전히
임 박사님, 이거 기자라는 이 단어가요, 저기서만 쓰이는 거 아니죠?
아니, 여기 지명일걸요?
지명이에요.
아, 기자라는 지명이에요?
예, 지명이에요. 기자는 지명이에요. 지명이에요.
근데 우리가 옛날에 배울 때 제일 항상 역사 공부 잘못하는 게 기자의 피라미드, 기자의 피라미드, 기자라는 곳에 있어, 있어만 외우는 거야.
예.
근데 정말 중요한 건 왜 기자의 대피라미드가 세워지느냐?
아.
거기가 암반이 좋단 말이야, 맨하탄처럼.
아.
그러니까 왜 뉴욕의 맨하탄에 엄청난 건물이 많냐?
아.
거기가 소금바위여서 암반이 예, 엄청나요.
바닥이 좋아. 아.